지구를 구해라. 너무나 멋져. 슈퍼히어로. I'm 마스크맨. 야, 안 돼. 이 가위는 뭐야? 네가 복면가왕이야? 왜 그래? 나는 영웅이 좋다고.
번개 파워! 나는 번개맨. 오늘 같은 날 친구들, 다른 나라 영웅이나 찾고 있다니 정의의 이름으로 너희를 용서하지 않겠다.
아이고 깜짝이야. 왜 그러세요? 오늘이 무슨 날인데요?
오늘은 현충일이라고 친구들.
그래, 현충일. 이러고 있으면 안 돼. 빨리 묵념해. 현충일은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희생된 전몰 장병들과 순국선열들의 넋을 기리는 날이죠.
긴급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가보훈처가 전국 15세 이상 남녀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해봤습니다. 그런데 국가유공자를 잘 알고 있다고 응답한 사람이 59.8%, 10명 중 6명에 그쳤다고 합니다. 전혀 모른다고 답한 사람도 13.6%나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로는 누구를 알고 있을까요?
그래, 저분들 우리도 알아.
이분 외에도 알려지진 않았지만 우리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수많은 영웅들이 있습니다. 1950년 6.25 전쟁 때 전사한 군인들의 수만 해도 15만 명이 넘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아직도 유해조차 찾지 못한 이름 없는 용사들도 많습니다.
그래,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평화와 자유가 다 그분들 덕분이라고. 알았어? 근데 말이야, 궁금한 게 있어. 현충일은 왜 6월 6일이야?
어허, 그것에 대한 답은 이렇소. 우리나라의 24절기 중에 아홉 번째인 망종이라고 들어봤나?
망종?
망종은 벼나 보리 같은 수염 있는 곡식의 씨앗을 뿌리기 좋은 날이지. 예로부터 이날 제사를 지내는 풍습이 있어 왔소이다. 고려 현종 때도 망종에 전쟁에서 사망한 장병들의 유해를 집으로 보내 제사를 지내게 했다는 기록이 있소이다. 게다가 6월은 6.25 전쟁이 있었던 달이기도 하지 않소. 그래서 6월 6일을 현충일로 지정한 것이요.
그래, 태극기도 열심히 달아야지.
충성! 잠시 검문 있지 말입니다. 현충일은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이들을 기리고 조의를 표하는 날이지 말입니다. 그러니까 조기를 달아야 합니다. 조기는 이렇게 태극기 뒷면 너비만큼 내려서 달아야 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공헌하신 국가유공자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잊지 않겠습니다.